안녕하세요. 역사산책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콩고의 비극, 천연자원 때문에 저주를 받다 라는 제목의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프리카의 콩고 민주공화국은 큰 나라입니다. 세계 12위로 면적이 넓기도 하지만 우라늄, 구리, 주석, 코발트 등 각종 천연광물 매장량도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특히 공업용 다이아몬드와 콜탄 생산량은 세계 1위입니다. 그런데 1인당 GDP는 세계 174위로 끝에서 두 번째입니다. 언제나 천연자원이 부족한 나라에 태어난 죄로 뼈빠지게 일해서 수출을 늘려야 먹고 살 수 있다는 주문에 홀려 정신없이 살아온 한국인이 듣는다면 이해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콩고의 상황을 알게 되면 고개를 끄덕일 것입니다. 자원의 저주라고 보기에도 콩고의 사례는 매우 극단적입니다. 그 이유는 내전 때문입니다. 내전 발생 전에도 DR 콩고는 오랜 기간 독재와 쿠데타를 겪었고 인접국인 르완다와도 전쟁을 치렀습니다. 1998년부터 2003년까지 이어진 내전 기간에 500만 명 이상이 사망하는 비극을 겪었습니다. 이는 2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낸 분쟁입니다. 이후에도 정부군과 반군의 전투가 이어지다가 2013년 11월 7일 DR 콩고 동부를 점령했던 반정부군 M23의 지도자 술타니 마켄가가 전투원 1700명을 데리고 우간다로 투항하면서 내전은 종식됩니다. 하지만 콩고 내부 사정을 아는 사람은 콩고의 평화가 영원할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탕당한 반군 M23은 콩고 내에 존재하는 수십 개의 반군 집단 중 하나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언제 어디서 다른 반군이 전쟁을 일으킬지 모른다는 말이지요. 그런데 정부군이든 반군이든 오랫동안 전쟁을 지속할 수 있었던 원인은 바로 돈줄을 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돈줄 중에 하나가 바로 콜탄입니다. 콜탄이 분쟁을 지속시키는 땔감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추출물인 나이오븀과 탄탈룸이 고가의 광물이기 때문입니다. 나이오븀은 초경합금의 재료로 쓰이고 탄탈룸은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전자회로에 쓰이는 금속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의 콜탄 중 70% 이상이 콩고에 있었고 지표면 가까이에 매장되어 있어서 쉽게 캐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군들은 여성들과 어린이를 동원해서 콜탄을 캐게 하고 돈을 마련하여 주변국들의 군대까지 끌어들여 전투를 지속했습니다. 그래서 콩고 내전을 아프리카의 세계대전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콩고인들에게 재앙을 가져다 준 광물은 콜탄 외에 코발트도 있습니다. 코발트는 휴대폰 배터리의 주요 원료이며 전 세계 매장량의 50%가 콩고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발트 역시 반란군의 주요 자금줄이었고 수많은 어린이의 노동착취로 채취된다는 점입니다. 문제는 탄탈룸과 코발트 모두 현대인들의 필수품인 휴대폰의 주요 원료라는 점이지요. 다시 말해 우리가 휴대폰을 더 많이 사용하거나 자주 바꿀 때마다 탄탈룸과 코발트의 가격은 상승합니다. 그러면 더 많은 광물을 캐기 위해 아동학대와 인권침해가 일어날 것이고, 그뿐만 아니라 반군과 정부군 간 전투가 지속되어 수많은 이들이 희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휴대폰을 남용하는 소비자에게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유인만 된다면 앞뒤 가리지 않고 휴대폰의 원료가 되는 광물을 사들이는 기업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국제 엠네스티, 즉 국제사면위원회는 2016년 1월 삼성, LG화학, 애플, 레노버, 소니, 마이크로소프트 등 글로벌 IT 기업들이 OECD가 제정한 노동 가이드라인을 따르지 않는다고 보고했습니다. 콩고에서는 심지어 7세 아동이 위험한 작업 환경에서 코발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물이 납품업체를 거쳐 다국적 기업으로 공급되는데 노동하는 어린이가 4만 명이라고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삼성전자는 아동 노동 침해가 발견되면 그런 업체와는 계약을 즉각 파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이 아프리카 내전 지역에서 여러 번 거래를 한 경험이 있다는 증언들도 있습니다. 한스 바이스와 클라이스 베른의 저서 나쁜 기업이라는 책을 보면 저자들은 2001년 탄탈룸 판매자를 사칭하는 이메일을 삼성에 보내었습니다. 저자들이 자신들의 광석 판매가 콩고 반군들의 통제를 받는다는 것을 밝혔는데도 삼성 측은 이미 구리를 거래한 경험이 있다며 걱정 말고 거래하자는 답변을 보내왔다고 합니다. 2008년 5월 덴마크의 기업 감시 연구기관인 덴워치는 삼성이 콩고로부터 코발트를 사들임으로써 아동학대와 인권침해에 간접적으로 가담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휴대폰은 원료의 생산 과정과 조립 과정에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휴대폰 열풍은 아프리카 콩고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콩고 내전이 진행 중이던 2000년부터 2005년 기간 중 콩고의 휴대전화 가입자 수가 매년 184%씩 성장했습니다. 이런 휴대폰 열풍은 부적절한 곳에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유엔 평화유지군이 휴대폰이나 돈을 건네며 성매매를 벌이다 적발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또 콩고에서 휴대폰은 내전과 노동착취 등 인간들에게만 피해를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콜탄 채굴의 피해자는 고릴라들도 해당됩니다. 콜탄의 매장지가 고릴라들의 서식지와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무분별한 콜탄 채굴로 고릴라의 서식지가 파괴되어 멸종의 위기로 내몰리고 있는 것입니다. 콩고가 벨기에의 가혹한 수탈로 1000만 명이나 되는 주민들이 희생당했던 것이 불과 140년 전 일입니다. 과거의 콩고가 검은 금이라 불리던 고무 때문에 수난을 당했다면 오늘날의 콩고는 푸른 금이라 불리는 콜탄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벨기에의 식민 지배로부터 시작된 콩고의 슬픈 역사는 아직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의 참고도서는 카트에 담긴 역사 이야기라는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